와. 아, 진짜 이거 기괴한데? <laughs> 아, 존나 기괴. 삼 킬로그램 감량에 뭔, 뭔 소리예요, 그게? 아, 작은 거 보았다니까? <laughs> Easy to dance, easy to dance, easy to dance. 와, 씨발, 뭐야, 저거.
어리석은 자들이여, 이 시시한 프리즘쇼는 모두 끝났다. 이제부터 내가 이 썩어빠진 프리즘쇼 세계를 수청하고 통치할 것을 이 자리에서 선언한다.
더 크게 노래해. <laughs> I can feel my voice.
쏟아지는 리듬 속에
Easy to dance. 더 크게. 아, 이거 뭐야, 아니야, 이거. 어.
끝에서 시작된 쇼 한 회를 찬 우리 한 곳을 향해서 거짓 따윈 모두 벗어던져. 아무것도 없는 캄캄한 길에서 그대를 알고 싶어.
진지하게.
도망치는
씨발, 아니, 근데 상의 탈의는 왜 시킨 거예요?
이상할 정도로 눈이 부셔.
아니, <laughs> 저거는 뭐야? <laughs> 맥심 과로사 뭐야? 아니, 진짜 근데 맥심 과로사 생각보다 잘 나와가지고 개빡치네.
대체 뭘 하려는 거지?
시시한 프리즘쇼는 전면
아, 진짜 거짓말. 아, 제가 저거 그려볼게요. 똑같은 듯. 아니, 근데 과로사 몸 안 저렇다고. Easy to dance. 아, 씨발. 공포.
이것이 트립스의 힘이다! 니시나 카즈키, 당장 나와라! 아니면 여기 있는 녀석들 모두 끝장내주마!
이대로는 위험하겠어.
뭐 그리냐고요? 과로사요.
타이가!
아니, 저 이, 이지두댄스 아까 방금 뭐 뿌리는 거 똑같이 그리는 중인데요? 아, 머리가 생각보다 단단하구나.
타이가잖아. 역시 예상대로 나왔군.
씨발, 영도 하면은 같이 죽는 거야.
앞섰어.
<laughs>
나와라 분신! 천상천하 유아 독전!
공포!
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?
아,
강철의 식스테코 복권 따위로 덤비다니 가스럽다.
차이가 굉장한데.
아, 저거 씨발 리겜으로 해준 거 존나 웃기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